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단위원, 그죠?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 위의 점 P에서 P에서 접선이라고 그랬어요. 이 P점에서 접선이라는 얘기는 원의 중심하고 P하고 이렇게 연결시키게 되면은 이게 지금 직각이라는 이야기죠. 접선과 직각이 되는 거죠. 그쵸? 반지름이. 자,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이 Q였고, 자, 이 점을 A라 그랬을 때, 그죠? 어, 이 각이 세타라 그랬어요. 사실은 이 각이 세타라는 이야기는 이 각이 세타라는 이야기고, 그죠? 그럼 여기는 두 내각의 크기 합인 이 세타가 되겠네요. 굉장히 쉬워졌습니다. 그죠? 자, 그랬을 때 피큐의 길이, 자, 피큐의 길이가 필요하다는 이야기고, 그 다음에 오큐의 길이, O에서부터 Q까지 길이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네요. 그죠? 자, 피큐의 길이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, 피큐의 길이는 피오큐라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생각해 보세요. 직각삼각형에서 이 밑변에다가 탄젠트 값을 곱하면 이만큼 피큐가 되죠. 그렇죠? 그래서 밑변의 길이 이게, 이게 얼마죠? 일이니까 일 곱하기 탄젠트 이 세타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피큐의 길이는 구했습니다. 오큐의 길이 구하면 되겠네요. 오큐의 길이. 오큐의 길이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오큐, 그 다음에 이 이 세타 각에 대해서 이 길이는 일, 코사인 값이죠. 그렇죠? 자, 코사인 이 세타가 얼마죠? 코사인 이 세타가 빗변분의 밑변 되는 거죠. 그렇죠? 빗변분의 오큐분의 밑변 일. 그러므로 오큐의 길이라는 것은 얼마냐면 코사인의 이 세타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자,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피큐 마이너스 오큐죠. 그죠? 피큐는 탄젠트 이 세타예요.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분의 일입니다. 자, 이건 뭐죠? 코사인 이 세타분의 사인 이 세타 되니까 통분해서 써주자면은 이렇게 써주겠죠. 코사인 이 세타분의 사인 이 세타 마이너스 이렇게 써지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은 구하고자 하는 것이 limit 세타가 얼마라고 할 때 사분의 파이로 갈 때 사분의 파이보다 작은 쪽에서 사분의 파이로 가는 거죠. 그죠? 자, 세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오피 마이너스, 아, 피큐 마이너스 오큐 돼 있네요. 그쵸? 자, 이걸 써보면 이렇게 써지는 거죠. limit 세타가 얼마라고 할 때 사분의 파이로 갈 때, 그죠? 여기는 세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돼 있고, 여기는 얼마냐면 코사인의 이 세타. 이게 분자로 올라가는데 어쨌든 써주게 되면 이렇게 써지는 거죠. 사인 이 세타 마이너스 일이에요. 자, 세타에다가 사분의 파이를 대입시키게 되면은 이게 영 나오는 거죠. 그죠? 여기다 사분의 파이를 대입시키면 얼마 나옵니까? 코사인 이분의 파이, 이게 영 나오는 거죠.
분자도 사분의 파이를 대입시키면 여기가 이분의 파이가 돼서 일 마이너스에서 영 나오는 겁니다. 그렇죠? 자, 우리는 이 영으로 되는 값을 영으로 되는 값을 한 문자로 표현하는 게 조금은 더 편하죠. 그렇죠? 세타가 사분의 파이보다 더 작은 쪽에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얼마 쓸 건가 하면 이렇게 써보겠습니다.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알파로 치환해 쓸 거예요. 그러면 세타는 사분의 파이보다 더 작은 쪽에서 사분의 파이보다 가깝게 되니까 알파는 영으로 가는 건데 플러스 영으로 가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세타 대신에 뭘 쓸 수 있어요? 세타 대신에 세타 대신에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를 쓸 수 있는 거죠. 그죠? 자, 이런 것들 전부 바꿔볼게요. 사인 이 세타는 얼마 되냐면은 사인에 이거 이 세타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얼마 나오죠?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가 되는 것이고, 그죠? 그러면 이거 얼마 됩니까? 이분의 파이니까 코사인으로 바뀌겠죠. 코사인의 이 알파 이렇게 바뀌는 거죠. 그 다음에 자, 코사인의 이 세타는 마찬가지로 이 세타 대신에 이 세타 이를 곱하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가 될 것이고, 이분의 파이에서 얼마만큼 빼준 거니까 이 사인은 코사인, 어, 예, 코사인인데, 그죠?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는 거죠. 그래서 사인의 이 세타 이렇게 이 알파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식을 다시 쓰자면은 어떻게 써진다고요? 이제 limit 알파로 바꾼 거죠. 알파가 양수 영으로 갈 때, 그죠? 이 값은 얼마 됩니까? 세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네요. 그죠? 코사인 이 알파는 뭐가 된다 그랬어요? 사인 이 알파가 된다 그랬습니다. 그죠? 자, 여기는 얼마 됩니까? 사인 이 알파는 코사인 이 알파가 돼요. 자, 여기서 영분의 영이니까 이거 분모 분자에다가 어, 분모 분자에다가 코사인의 이 알파 플러스 일을 분모 분자에다가 곱하면 되겠죠. 그렇죠? 코사인의 이 알파 플러스 일을 곱할 겁니다. 분모 분자에다. 그렇게 되면은 자, limit 알파가 영으로 갈 때 여기는 마이너스 알파가 있고 사인의 이 알파가 있었고 그 다음에 코사인의 이 알파 플러스 일이 있었고, 그죠? 다음에 이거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준 거죠. 코사인 제곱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인데 그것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 알파가 되더라 이거죠. 그쵸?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하나 될 거고, 여기 코사인, 사인 이 알파, 사인 이 알파 하나는 약분될 거고, 알파분의 이제 이렇게 된 거죠. 자, 남은 것만 생각을 해보면 알파가 영으로 가는데 여기는 얼마냐면 알파분의 사인 이 알파가 있는 거죠. 여기는 이 알파가 돼야 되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면 사실은 똑같은 거고, 그 다음에 옆에 뭐가 있냐면 이게 더 있는 거죠. 코사인의 이 알파 플러스 일분의 일이 있다 이거죠. 그죠? 자, 이 값은 일로 가는 거고, 여기는 이가 있고, 알파가 영으로 가게 되면 이것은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, 그죠? 코사인, 음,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이거 이잖아요. 그래서 이 약분되고 나면 결과적으로는 일만 남네요. 그쵸? 자, 극한값은 일, 사 번입니다.